예, 지난주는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이었습니다. 만나는 분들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하면서 올 한 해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빌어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복이라는 것이 말하는 사람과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건강의 회복을 복이라고 여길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가정의 화목함을 복으로 여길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하는 일이 잘 되는 것을 복으로 여기고, 또 자녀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우리 자녀가 좋은 학교에 진학하는 것이 가장 좋은 복이라고 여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말씀은 아무도 복으로 여길 것 같지 않은 상황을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께 징벌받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이런 고난 중에 있는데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아, 하나님께 징벌을 받으니 참 복이 있으시겠군요, 이렇게 말하면 싸움이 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들으면 악담 같기도 하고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 같은 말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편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것은 고통 속에 있는 우리에게 큰 사랑과 은혜를 주시려고 주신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진지하게 마주하고 또 가만히 생각해 볼수록 이해할 수 없는 이 역설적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우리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과연 어떻게 이런 고백에 다다를 수 있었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기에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94편을 노래하는 시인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고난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앞뒤 내용들로 미루어 보건대 힘과 권력을 가진 자에게 학대를 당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저희가 오늘은 읽지 않았습니다만 1절부터 11절까지의 단락을 참고해 보면요, 이 사회적인 약자들이 힘 있는 자들에게 압제당하고 수탈당하는 이 사회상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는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정의가 무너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없어진 이 시대상을 한탄하면서 악인들을 벌해달라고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반면 12절에서부터는 말의 톤이 좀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사람과 화자가 동일한 인물로 표현이 됩니다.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20절과 21절에서는요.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라고 말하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걸 봐서는 아마 이 앞에서 얘기했던 공의가 사라진 사회 속에서 이 화자 개인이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이 최소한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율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고 심지어 공정한 재판을 시행해야 할 사람들이 앞장서서 율법을 왜곡하고 남을 해치는 일에 또 자기가 가진 권한을 남용하고 있어서 굉장히 억울하고 힘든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화자는 세상 어디에 가서도 하소연할 수 없고 도움을 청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인은 자기가 느끼는 압박감과 고통을 영혼이 질식할 것 같은 상태에 빗대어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영혼이 침묵 속에 잠긴다는 말은 죽음을 맞이했을 것이다, 이런 뜻인데요. 물론 생물학적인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신앙적으로 믿음이 사그라들고 절망감에 빠지고 우울감에 빠지고 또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사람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이나 사람으로서의 구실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18절에서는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라고 표현하면서 자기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위급하고 다급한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떤 웅덩이에 빠지거나 낭떠러지로 굴러떨어지기 직전의 상황으로 보이는 것이죠. 이처럼 자기 힘으로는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이 곤경에 빠진 상황이 바로 화자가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고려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편 94편의 전반부는 굉장히 복수심으로 가득 찬 고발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판을 치고 그들이 약한 자들을 괴롭힐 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 무시하면서 교만한 태도로 하나님이 자기들의 행위를 보지 못하시리라 자만하는 자들을 하나님, 저자들을 벌 주십시오. 그들에게 복수해 주십시오라고 외치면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1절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데 정말 생소한 수식어가 나옵니다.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라고 두 번이나 부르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보통 주여 삼창 외치면서 통성기도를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여라고 외치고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 살벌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는 이 오만한 자들에 대한 증오심과 분노가 극에 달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복수의 칼을 휘두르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기도문을 자녀들과 함께 읽거나 가정 예배에서 읽으면서 아, 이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해야 할 모범이다라고 하기엔 참 난감한 구절이지요. 이 부분을 우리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이 시편 94편 전반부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도 악행과 불의를 보고 복수의 감정을 가질 수 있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감정이 올라오게 만드는 사람들과 그런 상황들을 여러 차례 또 매일매일 마주하게 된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처해 있는 삶의 현실을 반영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일이 형통하지만은 않다는 것. 여전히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렵고 많은 갈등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요즘에 사적 구제라고 하죠. 개인의 복수극을 그린 드라마나 영화가 꽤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반인들의 인식 속에 끔찍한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힘을 가지고 충분한 벌도 받지 않은 채 빠져나가고 있고 피해자들은 그로 인해서 더 큰 고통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사람들 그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천 년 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악인은 계속 잘 살고 하나님의 심판은 더디기만 한지 고민하고 질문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이 얻은 결론은 복수심이 행위로 이어지지 않도록 이 심판의 때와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고 비록 우리가 무력해지는 것 같고 악인들 앞에서 속수무책 당하기만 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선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2절부터 시작되는 분위기의 반전은 바로 겸손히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신앙인에게 주시는 변화와 축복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의 전반부는 심판받아야 할 원수들에게 집중을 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악한지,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손보셔야 하는지 구구절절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2절부터는 그 시선이 방향이 바뀝니다. 기도자 자신에게 돌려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도우시는지를 고백합니다. 이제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12절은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라고 고백하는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2인칭 대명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직역을 하자면 당신께 징벌을 받으며 당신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함부로 당신, 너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번역을 할 때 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주의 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오해를 주는 것이 있는데요. 징벌이라는 단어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시편 94편 12절을 읽어보면 주님께서 꾸짖으시고 주님의 법으로 친히 가르치시는 사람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징벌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야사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잘못된 행동에 대해 엄격히 훈계하고 물리적인 체벌을 가함으로써 참된 가르침을 심어주고자 할 때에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의 기자는 이 고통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자기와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는 자기 백성, 자기 자녀를 꾸짖으시고 또 그 잘못을 뉘우치게 하시고자 벌을 주신 것이라고 이해하였고 선한 목적으로 이끄는 징계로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꾸짖으시고 징계하심으로 자기 자녀가 다시 주님의 율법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의 바른 진리를 몸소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자녀는 이처럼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통 속에는 선하신 목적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이 있나니라는 표현이 한글의 어순에 따라서는 이 12절의 맨 끝에 나오는데요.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 문장 맨 처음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복이 있도다라고 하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복이 있도다라는 뜻으로 아슈레라는 히브리어 사용이 되었는데요. 아슈레는 시편 전체 첫 번째 단어, 즉 시편 1편 1절에서 우리가 잘 아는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할 때 쓴 그 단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시편 1편의 주제가 여기에서 다시금 메아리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늘 묵상하고 지키며 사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말씀이 이 12절에서 반복된 것입니다. 매일 밤낮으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며 이 악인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암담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고 살아가는 신앙인은 타오르는 복수심에 못 이겨 하나님께 복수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던 중에도 자기가 늘 묵상하며 또 삶의 진리로 붙잡았던 여호와의 말씀을 떠올리고 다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로 돌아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관점을 회복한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이해됩니다. 고난당한 것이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내게 유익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 때문에 내가 주님의 율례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실수와 잘못을 통해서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무시할 때 어떤 고통스러운 결과가 닥치게 되는지 우리가 몸소 경험했을 때 그것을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그저 귀로만 들었을 때는 당연한 말들처럼 여겨졌고, 그저 책으로 보았을 때는 활자 속에 죽은 말들로 치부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을 때 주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죄의 결과들이 이렇게 우리 삶의 고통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교훈이 살아있는 말씀임을 알게 되고, 또한 이 죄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현실의 은혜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경우 우리가 겪는 고난은 우리의 무지함과 죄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고자 애쓰고 그리스도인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 한 행동들이 사람들의 핍박으로 돌아올 때도 있고요. 나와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악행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또는 나와는 상관없는 이 전 지구적인 어떤 분위기나 외부 환경으로 인해서 비롯된 것일 경우도 많지요. 하지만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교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이 상황이 누구 때문인가, 누가 벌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은 세상 법정에서 다루어지도록 맡겨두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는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어떻게 살아가게 하실 것인가, 다시 살리실 것인가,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인가 소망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율법 가운데 돌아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돌아가 더 큰 환난을 피하기를 원하십니다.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하나님은 악인을 분명히 벌하실 것입니다. 악인을 위한 구덩이란 것은 그 죄인을 가둘 웅덩이를 가리키는데요. 이 때가 언제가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이 날짜나 시간이 정해진 채로 우리에게 확실한 어떤 약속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을 형벌을 주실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악인에 대한 형벌의 시기는 지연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때까지 자기 고통받는 백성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 고통스러운 상황이 끝나지 않았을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고 숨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자와 위로를 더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14절과 15절에서는 하나님 백성에게 이 믿음의 선포를 해주시는데요. 고통당하고 있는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오랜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겨나게 되죠. 하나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것이 맞는가? 하나님 나를 혹시 잊진 않으셨는가? 하는 질문들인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대한 의구심이 생겨서 우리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경우가 한 가지가 있고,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맞는가라는 질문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정체성의 혼란이 쉽게 오지요. 14절과 15절은 신앙이 흔들릴 위기에 빠진 그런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든든한 믿음의 반석 위에 건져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선택을 취소하지 않으셨고 우리의 미래 또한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말씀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로 약속하셨고 우리를 자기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그분의 결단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어떤 변화하는 상태나 또 우리를 괴롭히는 적들의 강하고 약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결단과 약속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16절과 17절에서 역시 하나님밖에 나를 도우실 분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18절과 19절에서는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의 죽을 지경까지 내몰린 자기 백성을 구해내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경험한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위안으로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18절과 19절에서 미끄러질 뻔한 나를 붙드시고 또 근심 많은 나를 즐겁게 하신 분이 누구라고 적혀 있습니까?
하나님이라고 적혀 있나요? 아니요. 주의 인자하심, 주의 위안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표현 역시 앞에서 그 2인칭 대명사 당신의 인자하심, 당신의 위안 같은 표현인데 이것을 또 경외하는 마음으로 번역할 때 주의 인자하심, 주의 위안으로 이렇게 옮겨졌는데요. 주님께서 하신 행위, 주님의 속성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일대일로 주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인자하심, 하나님의 위안이 저를 위로하시고 저를 회복시키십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실제하심과 이 역사하심을 몸소 경험한 사람의 고백인 것입니다. 1절에서 하나님을 복수하시는 분이라고 부를 때에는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게 느껴진다는 것을 한번 여러분이 좀 찬찬히 다시 읽어보시면 아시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18절과 19절에서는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위안을 직접 경험한 사람의 고백인 것만큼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한 그런 대화를 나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선한 성품에 기대어 도움을 구하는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은 친밀한 교제와 만남을 허락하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고통당하는 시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자기 백성을 단련시키시는 과정으로 바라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기고 악에 대한 최종 심판을 주님께 맡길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배우고 또 주님의 선하신 성품과 돌보심을 경험하는 참된 복을 은혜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한 중요한 은혜의 통로가 있습니다. 바로 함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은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찬양과 기도는요, 대부분 이렇게 시나 기도의 형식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 책으로 읽고 암송하고 낭송하는 시 형태라기보다는 회중들이 함께 예배 드릴 때 교독 형식으로 주고받는 찬양 또는 기도로 실제 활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성전 또는 작은 동네 회당에서 예배자들이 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이 인칭 대명사나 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아까 설교 중간중간에 본문의 여러 구절들을 읽어드렸습니다. 또 함께 아까 목사님과 함께 교독하면서 읽으셨는데 그런 차이를 좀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난으로부터 구해달라고 간청하는 이 시편을 탄원시라고 해요. 그런데 탄원시는 이렇게 고통당하는 성도가 혼자 독방에서 올려드리는 기도가 아니고 예배 공동체 안에서 모두가 함께 드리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차이가 나타나죠. 어떤 부분은 한 사람이 자기 혼자만 겪는 이 고난에 대해서 굉장한 고독감을 호소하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백성 전체가 함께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도움을 간구하면서 나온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제사장이나 예배 인도자가 응답하는 형식으로 이 신앙의 핵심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선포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시편을 가지고 홀로 독방에서 기도하는 것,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공동체로 모여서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개인이 경험하고 있을 이 극심한 고난과 아픔을 공동체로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로 올려드리고, 또 믿음의 선포를 통해서 기도의 힘을 북돋우고 하나님께 받은 응답과 위로를 함께 나누며 고통의 시간들을 견디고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에 들거나 또는 세상에서 너무 지친 나머지 예배당을 찾아올 힘조차 없을 때에도 우리가 이 발길을 끊고 고립되기를 절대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독방에서 주님을 찾는 사람이나 또 공예배 가운데서 주님을 찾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공동체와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올바른 믿음의 관점과 진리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얻기 원한다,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교훈을 받는 우리는 주님의 복된 백성이라고 고백하며 찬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 세상살이에 지쳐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도 힘들고 또 감사의 제목들을 찾기도 어려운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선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느라 세상 속에서 핍박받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선택한 내 소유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루하루를 확신과 기쁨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하루를 마치고 한 주를 마칠 때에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찬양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힘조차 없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주님의 은혜를 비춰주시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주셔서 다시금 우리를 향한 부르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신뢰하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